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군입니다. 아주 화창한 화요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좀 제가 영상을 많이 뜸했죠? 제가 공사가 남은 관계로 많이 못 드렸습니다. 여기는 수원 현장이고요. 예, 앞으로 제가 지금 영상은 작년부터 찍어놓은 게 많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편집할 시간 좀 많이 없어서 많이 못 올렸는데, 작년 것부터 이제 조금씩 슬슬 편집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여기저기 좀 다닐 계획이 많은데 한번 찍으면은 바로바로 영상에서 여러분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영상으로 좀 이따 만나요. 안녕.